안녕하세요. 기상청 날씨터치Q의 우진규입니다. 최근 우리나라는 비가 조금씩 내리지 않아서 가뭄에 시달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. 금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고는 있지만 그 양이 이번 가뭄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번 내리고 있는 소나기 그 원인과 내일 날씨 전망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내리고 있는 소나기 영상입니다. 그림에서 보시면 우리나라 서쪽 지방이 되겠죠. 충청도와 이 전라도 지방에서 발생된 이 소낙성 구름들은 점차 동진하면서 이 경상도 지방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. 이 만들어진 비구름대는 그 원인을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 대기 하층으로 유입된 수증기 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지금 위성 영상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서해상의 붉은 영역들은 남쪽에서 그 고온다습한 공기들이 유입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해수 온도가 낮은 이 서해상을 거치면서 나타난 일종의 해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나타난 이런 해무들은 대기 하층으로 굉장히 많은 수증기들을 함유할 수 있었던 그런 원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. 두 번째 원인은 우리나라 북쪽에 위치하는 이 5km 부근에서 있는 이 전리대에서 돌고 있는 전리저기압에 동반된 찬 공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전리저기압은 저기압성 회전을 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북쪽의 찬 공기를 남쪽으로 끌어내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이 찬 공기들은 대기 하층까지 남하하면서 점차 하강하게 되면서 기존에 있던 우리나라 하층에 있던 공기들을 강제적으로 이 대기 위로 상승하게 하는 그런 강제적인 상승 견인을 하는 그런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지면 가열에 의한 영향인데요. 앞서 보셨던 이 서해상에서 발달된 비구름대들은 점차 이동을 하면서 낮 기온이 매우 놀랐던 이 경상도 일부 내륙으로 유입이 되면서 이 지면 부근의 뜨거운 공기들이 강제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그 소나기 구름대를 더욱 발달시키면서 구름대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내일도 이러한 경향들은 계속 이어질 전망인데요. 일단 내일 오후에도 이러한 전리저기압에 동반된 찬 공기들은 오늘보다 더욱 남쪽으로 처지는 그러한 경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. 즉 대기 하층에 있는 공기들을 강제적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역할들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다만 내일 낮 최고 기온을 살펴보시면 오늘보다는 약 1도에서 2도 정도 가량 낮은 한 26도에서 30도 내의 기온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때문에 낮 기온의 상승 정도는 낮지만 찬 공기의 남하가 오늘보다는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조건은 오늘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때문에 내일 내리는 소나기 영역은 이 서울을 비롯한 경기 동부, 강원도, 그리고 충북 북부, 경상도 등 오늘보다는 북쪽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은데요. 그 강수량을 살펴보면 최고 20mm 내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다만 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기온이 조금 더 오르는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예상보다 이 대기 불안정이 커지면서 단시간 내에 강한 비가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강수량이 조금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기상청 날씨 해설의 우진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